특강 사는 그런 조금 연구해갖고 잘 나오는 거예요.
되게 잘 되더라고요. 와, 진짜 팔리는 너무 너무 좋게 시작하니까. 이게 어느 정도까지 되냐면 고속도로 가잖아요. 고속도로 나오면 그 저기 300m 고속도로 그 나중에는 지가 알아서 속도 줄여.
아, 차가
그리고 차가 알아서 속도 줄여주고 통과하면 다시 이제 고속도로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음,
그죠?
오늘은 간단하게 진행 상황만 체크를 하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참여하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아마 금방 마무리가 될 거예요. 오늘은 성과 체크 정도만 하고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하라 대표님이 곧 올라오실 것 같아서 그때까지만 조금 기다렸다가 방송을 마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소리 잘 들리시나요? 지금 잘 이상이 없겠죠? 예, 계속 들어오고 계시네요. 혹시 들리시거나 좀 궁금한 거 있으면 오늘도 거의 질의응답 위주로 저희가 점검 시간을 좀 진행할 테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미뤄왔던 모든 질문들을 좀 여기서 최대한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근황 토크 <laughs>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송지효 대표님, 한 2주 동안 어떠셨어요?
아, 네.
좀 대략적인 어떤 현재 상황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대표님은 아무래도 좀 어렵게 시작을 했잖아요.
네.
중간에 아무래도 이제 도매처 이미지 관련해가지고 이제 신고를 받고 이제 상품을 다 내려야 했던 상황에서 어떻게 좀 이 상황들을 좀 헤쳐나갔는지, 그리고 현재 상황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공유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제가 좀 추구하는 스타일이 연말과 좀 잘 어울리는 그런 스타일을 좀 많이 업로드를 했고, 제가 잘 어울릴 수 있다고 생각해서 자체 촬영으로 해서 약간 좀 섹시하고 feminine한 스타일로 자체 촬영을 해서 올리니까 연말에 좀 잘, 좀 판매가 좀 이루어졌었던 것 같고, 자체 촬영을 하면서 이제 그 소품들이나 뒤에 뭐 배경천, 조명 이런 거 전부 다 구매하고 세팅하고 막 포즈도 배우고 하다 보니까 앞으로는 좀 더 수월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괜찮았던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송지효 대표님은 이제 자체 촬영을 하면서 지금 계속 상품을 업로드하고 있는데, 반응은 여전히 에이블리에서 제일 좋나요?
네. 네, 에이블리가 제일 반응이 좋아요.
자체 촬영한 상품 중에 좀 터진 상품이 있나요?
터졌다기보다는 그래도 하루에 두세 개씩 들어오는 상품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좀 나가면 좋을 것 같고, 송지우 대표님 사진 찍는 걸 제가 좀 어느 정도 결과물들을 봤는데 처음 찍으시는 것 치고 굉장히 잘 찍으셔가지고 구도나 이런, 예, 컨셉이나 잘 찍으시는 것 같아서 좀 잘 될 것 같고, 사실 처음부터 자체 촬영을 이제 진행하면은 아무래도 그 감을 잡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아, 네. 음,
예, 보통 한 시즌은 계속 이게 구도 잡거나 이제 이렇게 해서 경험을 쌓는데 좀 많이 시행착오를 겪어야 하는 시간이 최소 3개월이라, 예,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일단 매출 경험이 먼저 우선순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아직은 하지 말자라고 이제 제가 보통은 얘기를 하는데, 이제 아무튼 좀 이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처음부터 자체 촬영을 시작했던, 예, 송지우 대표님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매출표 보니까 그래도 계속 매출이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봤을 때 다음 주가 이제 딱 저희가 이번 한 주가 이제 지나면은 딱 4주가 되죠. 그쵸?
네.
예, 4주가 돼서 총 프로젝트 기간 2개월이 이제 다음 주면은 마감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두 분 다 이제 이하라 대표님은 예, 이미 달성을 하셨고, 송지우 대표님도 별 특이사항이 없으면은 1,000만 원 달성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따가 이제 표를 공유 드리긴 할 텐데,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두 분 다 수고 많이 많으셨고, 예, 지각하신 이하라 대표님, 예, 항상 그랬듯이, 예, 사과의 말씀을 한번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급하게 업무 전화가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예. 아, 그 택배가 뭐 잘못 갔나요? 아까 뭐 제가 보니까 어떤 상황인 건가요?
네.
예.
저희가 이제 <laughs> 어의사를 통해서 <laughs> 시키면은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잘못은 아니고 이제 약간의 기사님께서 착오가 있으셨는지 이제 부산 서울에 가야 되는데 부산으로 가버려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지금 약간의 사고가 있었는데 그 바로 빠르게 처리를 해주셔가지고 그 잘 마무리를 하고 왔습니다.
예. 아, 저희 잘못이에요. 아, 예, 저희, 아, 그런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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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물로. 네. 아, 화물 기사님이요? 아, 그래요? 네. 아, 제가 대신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괜히 물어봤네요. 괜히 물어봐가지고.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지금 저희 여기 모습 나오는 거 지금 모니터링 저도 하고 있는데 제가 얼굴이 많이 까매졌죠? 아, 저 여행 갔다 와가지고 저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아,
어, 근데 그래 보이세요.
예. 예, 저 휴가 다녀와서 제가 동남아로 휴가를 다녀와서 지금 얼굴 톤이 지금 제가 원래 이렇게 검었진 않았던 것 같은데, 예, 많이, 예, 까매졌네요.
네.
예, 아무튼.
근데 딱 느껴졌어요.
아, 그런가요?
어, 네.
아.
아, 좋겠다.
다시 돌아오셨다.
<laughs> 좋겠다.
<laughs>
예, 예, 한 여름쯤 되면 다시 돌아올 거니까, 네, 알겠습니다. 사족이었고요. 아무튼 저희 지금 계속 진행하는 동안에, 예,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면은 이제 구독자분들도, 예, 편하게 다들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저번 이제 1차 점검 때 많이 이제 이런 애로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 셀러분들이 공유를 해주셔서 오늘은 이제 그 질의응답에 대한 어떤 질문이 그렇게 많이 없으면은 그냥 일찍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 일찍 진행을 이제 끝내려고 하니까, 예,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예, 질문을 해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예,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답변을 드리고, 예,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간단하게 해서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하니까, 예, 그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이하라 대표님은 어떠셨어요? 좀 2주간에 그래도 이미 목표 달성해서 대충 하지는 않았겠죠?
아니, 그렇진 않았는데 어, 근데 사실 저희도 이제 시즌이 처음이다 보니까 연말, 딱 이제 마침 다행히 잘 터졌던 게 연말 룩이었고 저도 그래서 다행히 이제 딱 그 주에 잘 매출이 나와줘서 첫 목표를 달성을 했는데 그게 저는 이제 연말 직전까지가 연말룩이 잘 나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어떠셨어요? 그쵸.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딱 그 촬영이 끝난 그 다음 주부터 정말 갑자기 그 연말룩의 매출이 정말 정말 뚝 떨어지더라고요.
예, 예. 연말룩이 매출이 뚝 떨어지던 때가 정확히 한 언제쯤이에요?
그러니까 아니요, 정말 딱 그 저희 방송하고 12일 하고 그 주까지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12월 초 중순? 네. 12일에 방송했죠, 저희가. 예.
근데 이제 딱 그 다음 주에 19일부터 해서 이제 일주일 남은 그 시기에 모르겠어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주부터 갑자기 정말 매출이 그게 잘 나가더니 갑자기 정말 뚝 끊어져가지고 아, 이게 정말 시즌을 좀 미리 잘
아, 그렇구나. 예, 예.
음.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게 저는 이제 그 일주일까지가 정말 제일 피크일 거라고 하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전주가 딱 피크인가 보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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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셀러 오션에 들어가 봐도. 그래서 지금 그 연말룩의 재고가 이제 저는 이제 그때까지일 줄 알고 좀 많이 시켜놨던 것들이 아직 소진이 예, 안 돼가지고 그것도 이제 아 나중에 가서 얘기를 해야겠다.
아, 지금 재고도 좀 많이 남았겠네.
근데 또 저만 그럴 수도 있기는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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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가 그때 좀 유독 그랬다고 하는데 그 전주가 좀 잘 나갔고 딱 오히려 일주일 전 되니까 연말룩보다는 오히려 또 날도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네. 네.
저는 좀
그렇긴 하죠. 네.
음.
반대인 게 그 전에 말씀하신 그 19일까지 그 전에까지는 좀 안 나가던 게 갑자기 18일 정도 되니까 완전
네. 오히려
음.
급폭풍적으로 주문이 들어와서
음.
아, 어떻게 두 분이 또 반대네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렇네. 아,
그리고 이제 23, 21일, 23일 이제 크리스마스
아,
맞아.
전 주말 되기 전까지 딱 되고 그 이후로부터는 또 그냥 그때는 레드
네네.
음.
색상이 잘 나갔으면 지금은 그냥 다른 컬러가 좀 잘 나가는 식으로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이 매출 관련해서는 뭐 이때쯤에는 이게 잘 나간다, 저때쯤에는 저게 잘 나간다. 그리고 뭐 연말, 예를 들어 연말이라고 하면은 해당하는 그 시즌에 전까지만 잘 나간다, 아니면은 해당하는 일에 가까울수록 잘 나간다, 이런 거는 워낙에 관여되는 요소들이 너무 많아서, 복합적인 요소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잘 모르는 거예요.
음, 음,
패션 시장은
음,
음, 음,
이게 뭔가 정답이 그렇게 정해져 있지는 않아서 좀 감성적인 부분도 많이 관여를 하고, 이런 curation이나 여러 가지 컨셉, 그리고 어떤 해당하는 디자인, 그리고 이제 뭐 그 재질감, 그리고 이제 그런 뭐 따뜻한 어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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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절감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너무나 다양하게 관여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매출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이하라 대표님도 이런 매출을 낼 수도 있고, 그리고 안 나올 때는 또 송지우 대표님이 select한 그런 상품들이 또 잘 나갈 수도 있고, 그래서 사실 지금 당장 이 두 분만 하더라도 다 다르잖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결과물들이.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마 자주 있을 거예요. 네, 자주 있을 거고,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내 컨셉을 운영하는 내 쇼핑몰이 이게 1년은 한번 사계절을 돌아봐야 그 다음에 그게 가장 정확한 데이터가 되겠죠.
음, 음,
그러니까 남들이랑 비교하는 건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
음, 음,
예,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그 엑셀 표 있죠? 그 성과표인데, 이하라 대표님 혹시 성과표 올리신가요? 아, 그거 아니야. 아, 예, 아, 이미 달성을 하셨.
아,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건 줄 알았어요.
아, 지금 좀 자만 하셔가지고.
아니, 아니야, 그냥 그런 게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그 뒤에 갑자기 뚝 떨어져가지고 약간 자신감을 다시 상실해버린 게 이것이 운이었던가 하는 약간 지금 위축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laughs> 지금
<laughs> 네네. 네네. 아, 자신감이? 아, 좀 알겠습니다. 네. 뭐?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이런 거 계속해서, 왜냐면 저희가 뭐 2개월만 지금 이렇게 장사하고 말 거 아니니까 그 매출은 또 떨어질 수 있어요. 떨어질 수 있고, 사실 그게 일시적인 게 아니에요. 아, 일시적인 거예요. 일시적인 거니까 사실 제가 장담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두 분 다 지금 너무나 잘하고 있거든요. 그 매출이 떨어져도 그게 일시적인 거라고 제가 장담할 수 있으니까, 예, 그냥 꾸준히 계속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 엑셀표는 계속해서 기입을 해주셔야 되고, 어차피 이제 저희가 다음 주에 끝나긴 하니까. 그리고 오늘은 지난주에 점검을 못했던 이제 송지우 대표님 매출만 그러면 한번 체크를 해보고, 예, 좀 뭐 질문이 특이한 게 없으면은 바로 좀 오늘 일찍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됐죠? 지금 이하라 대표님은 어차피 여기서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예, 제가,
대략적인 거는 알기는 아는데 진짜 많이 줄었어요.
예, 많이 줄었나요? 아, 그 이제 연말로 그것 때문에 그랬죠. 그 이슈 때문에.
네, 진짜 딱
아, 그건 제가 한번 또 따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딱 절망 같은 걸 하셨다는 그런 느낌이셨잖아요. 저는 그거를 저 두 번째 칸에서 너무 크게 느껴가지고
저번에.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서 이런 생각도
아,
음, 음.
막 들더라고요.
진짜 사실 송지호 대표님은 저도 그게 느껴질 정도로 이때쯤에 진짜 많이 표정이 안 좋았어요.
초반이.
지금 오늘은 조금 그래도 미소가 좀 보이는 것 같아서, 예,
아, 그래.
맞아.
정말 뭐든지 노력한 만큼 돌아오는 것 같아요.
일단 아, 또 그렇습니다. 예. 사실 변수는 늘 오니까 제가 가르쳤던 그 내용의 본질만 조금 계속해서 끌고 가시면은, 제가 사실 그거잖아요. 정석적인 어떤 내용도 가르쳐드리고 이제 편법적인 것도 하는데, 사실 많은 분들이 이 뒤 후자 편법적인 내용에 좀 많이 치우쳐서, 예, 그렇긴 하는데 아마 두 분도 어쩔 수 없이 이게 셀러다 보니까 당장에 눈앞에 매출이 이제 아무래도 좀 멘탈에 영향을 끼치기도 하니까, 예, 그랬을 텐데 사실 길게 보면은 절대 뭐 이렇게 나쁘게 가고 있는 게 절대 아니라서, 예, 괜찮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아, 그쵸. 음, 맞아요. 네. 음.
자, 송지호 대표님, 매출 한번 현황을 보겠습니다. 일단 예, 초반에 4주 동안에, 예, 이렇게 잘 나왔다가 이때쯤에 이제 큰 변수가 있었죠. 이때가 그때였죠. 그 이제 신고 거래처 이미지. 그래서 특이사항이 생겨가지고 이때 좀 이제 내려왔지만 이제 지금은 자체 촬영으로 다시 치고 오른다. 지금 매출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
음,
네.
예, 매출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이때가 4주니까 이때까지 마무리를 한다고 치면은 이제 지금 총 매출이 750 정도인데, 제가 봤을 때 오늘부터 일주일 매출이 기존에 이제 250만 원만 하면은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큰 특이사항이 없으면은 월 1,000만 원을 달성할 것 같아요.
충분히. 음, 음,
예, 축하드립니다. 아, 어떻게 진짜 사실 이때 매출이 갑자기 꺾여버리면은 <laughs> 진짜 할 맛 안 나거든요. 예, 진짜 할 맛 안 나는데, 이거는 어떻게 다시 이렇게, 제가 말씀은 이렇게 좀 잘, 아, 충분히 하면 된다라고 했지만 사실 저 같아도 진짜 할 맛 안 났을 것 같아요.
음. 진짜 고생했다.
예, 이때 어떻게 좀 주로 어떤 것들에 많이 치우쳐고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하셨어요?
사실 처음에는 좀 약간 저도 좀 감정적인 사람인데 처음에는 분노에 좀 차올라서 아, 나 똑같은 사람이 되어야만 하는 건가?
예, 그쵸.
이 시장에서는? 그런 생각을 하다가 아, 그래도 똑같이 그런 사람이 되지 말고 이거를 그냥 내가 내 자신이 바뀌어야겠다.
예, 예, 예.
딱 그렇게 해탈의 경지가 딱 온 순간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정말 다른 게 다 안 보이고 제가 좀 취미생활도 많고 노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런 게 안 보이고 그냥 이걸 어떻게 하지?
예, 예.
이거를 자체 촬영을 어떻게 해야 이쁘게 찍을 수 있지? 네, 이런 것만 하루 종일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 자체 촬영 이제 갑자기 했어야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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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당장 프로젝트는 <laughs> 진행이 되고 있고 기간도 정해져 있잖아요.
네. <laughs> 네.
또 마감이 딱 12월 끝나면 이제 끝나는 걸로 이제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데 당장 자체 촬영을 우리가 지금 심지어 제가 강의하던 내용의 자체 촬영의 비중이 굉장히 적었잖아요.
네.
어떻게 레퍼런스를 좀 삼고 어떤 식으로 헤쳐나갔어요? 진짜 막막했을 것 같아요.
일단 저도 제가 뭐 전신 사진 찍고 이런 걸 좀 좋아하는 편이어서 그거를 찍어보고 다른 사람이랑 좀 비교해보고 제가 좀 좋아하는 쇼핑몰 그런 데가 좀 몇 군데 있는데 비교해 가면서 좀 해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포토샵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계속 따라해봤죠. 예, 최대한 따라해보고. 그쵸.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중간중간 제가 조금 이렇게 본 결과 어느 정도의 이제 조명이나 좀 이런 것들, 자연광을 좀 활용했으면 좋겠는 것들, 좀 그런 것들 첨언을 해줬고 사실 거의 알아서 잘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시즌 끝나면 내년 시즌 봄 시즌쯤에는 이 노하우를 가지고 송지우 대표님께서 따로 강의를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래서 제가 프로젝트를 한번 또 진행을 해볼 테니까 한번 또.
어, 네. <laughs> 와.
진짜 근데 아무튼 진짜 축하드려요.
아, 네.
예, 왜냐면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 이 표를 보겠습니다. 정말 예, 여러분들도 아마 이 표를 같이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이 표를 했던 분들이라면은 지금 바뀌었나? 잠깐만요. 화면 전환을 해볼게요. 화면이 안 바뀌네.
저 노란색 달성 저거 저도 갖고 싶어요.
이거 다음 주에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예. 자, 야, 이때 이제 해가지고 지금 다시 치고 오르는 송지우 대표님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예, 다음 주 지나서 이제 제가 마지막 방송, 원래 오늘 마지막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일주가 남은 거를 제가 모르고 저번 방송에서 마지막이라고 했던 건데, 저희 마지막 방송은 이제 최종으로 2주 뒤에 이제 할 거예요. 그때 2주 뒤면은, 예, 거의 이제 이때까지 모든 결과치가 다 나오겠죠?
음,
그때 이제 우리 셋 모두 웃으면서, 예, 이 프로젝트를 딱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할 것 같고요. 지금 오늘은, 예, 좀 간단하게 진행을 할 거였고, 지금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질문이 없으시면은 오늘은 좀 일찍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좀 볼까요? 그래도 자, 여러분들 혹시 추가 질문이 없으시면 저희가 지금 정확히 5시 20분까지 라이브를 진행하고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예, 아무튼 지금 구독자분들도 같이 저희랑 하고 있는데 좀 어려운 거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지금 여기 셀러분들이 나오 계시니까 좀 질문 같은 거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다들 축하한다고 하시네요.
음.
예. 자, 두 분은 그러면은 이번 프로젝트 끝나고 좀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예. 어떻게, 송지우 대표님부터 계획. 내년 2024년에 어떤 계획? 아니면은 목표?
저는 일단 더 퀄리티가 높은 그런 촬영을 통해서 저만의 스타일이 있는 딱, 사람들이 기억하기 쉬운 그런 쇼핑몰이 되고자 하는 게 저의 첫 번째 목표고, 일단 표면적인 목표는 상품 업로드를 많이 하고 싶어요.
아, 그쵸. 많이 하죠.
그 마음이 진짜 커요.
네.
<laughs> 근데 이제 시간도 없고, 잠잘 시간도 좀 부족한 편이라서 좀 약간 나태해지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걸 목표로 삼게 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아, 혹시 사무실을 따로 이제 구하려는 어떤 계획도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내년 한 봄 시즌쯤에 그러면은 계획을 세우겠네요.
음,
어차피 이번 시즌은 1월쯤이 되면은 거의 마무리가 돼가는 시즌이에요. 그래서 좀 재정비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주어지니까 그때쯤에 한번 내년도 계획을 다시 한번 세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네.
예, 아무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이하라 대표님은 내년도에 혹시 어떤 포부나 이런 게 있으세요?
저는 사실 처음에 쇼핑몰을 시작할 때부터 약간 목표로 했던 게 아직은 섣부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년 정말 1년 정도 딱 될 때쯤에는 자체 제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네. 자체 제작?
어, 어,
알겠습니다.
그거에 대한 목표가 처음부터 명확하게 있었어서 엄청 크진 않더라도 약간 제가 그 벤치마킹을 하고 싶고 좀 롤모델로 삼는 쇼핑몰들이 다 조금 이제 자체 제작을 주로 하는 쇼핑몰들이어서 저는
그쵸. 네네. 네.
음.
그거를 좀 많이 하고 싶고 그리고 맨 처음에 제가 같이 하고자 했던 게 이제 좀 엄마와 딸이 같이 입을 수 있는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일단 매출을 먼저 내기 위해서 많이 거기서 좀 벗어나 있는 많이 그런 것도 생각이 있는데 사실은 지금은 약간 그 나중에는 엄마랑 딸이 같이 입을 수 있는 왜냐면 제가 저희 엄마가 저보다 훨씬 왜소하시고 작고 되게 마르셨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 그랬죠. 예. 네네.
그래서 충분히 엄마도 예쁜 옷들을 더 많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같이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최종적으로 자체 제작을 시작을 하고 싶어요.
그렇죠. 네. 아, 멋있습니다. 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두 분 다 각자의 그 차별성이 하나씩 있어요.
음,
일단 송지호 대표님은 그 대표님 본인이 모델로서 충분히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으시거든요.
음,
촬영 자체도 이미 잘 하고 계시고, 그래서 그쪽에서 오히려 초반부터 브랜딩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조건을 가지고 계세요.
네. 어,
그리고 이제 본인한테 어울리는 옷이 어떤 건지를 잘 알고 계셔서 코디도 본인이 스스로 잘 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살리시면 더 정말 잘 되실 것 같고, 이하라 대표님은 일단 소싱하는 눈이 너무 좋으세요.
아, 음,
상품을 select하는 눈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사실 쇼핑몰 운영할 때 가장 좋은 조건이 바로 select할 수 있는 눈이거든요.
음.
엠디의 눈이라고 보통 하는데, 그 부분이 이제 워낙에 이제 특출 나셔서 이거는 거의 100명당 1명꼴로 있을까 말까 정말 복받은 눈이에요.
같이, 같이, 아,
예. 같이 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예. 하지만 동업은 정말 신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유. <laughs>
<laughs> 아무튼 그래도 처음 우리 프로젝트 시작할 때에 비해서 지금 너무나 좋은 그래도 이게 환경이 됐으니까 내년도에는 꼭 직원들 구하셔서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발요.
네. 아, 진짜. 근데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매출이 4천, 5천 정도 되면 사실 직원 구해도 충분하거든요. 네, 직원 구하실 수도 있는데 그 전까지는 만약에 혼자서 버겁다면은 이제 프리로 주는 거죠.
음,
예를 들어 fulfillment 서비스를 이용한다거나 이제
음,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외주화하면서 사용을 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더 매출이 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진짜 직원을 고용해서 본격적으로 추진을 해보는 것도 충분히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질문이 좀 몇 개 왔네요. 이것만 좀 이렇게 읽어보고 답변을 하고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수진님, 상세 페이지 잘 만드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저는 이미 노하우를 다 설명을 했기 때문에 혹시 두 분의 어떤 노하우나 어떤 좀 팁 같은 거 있으면 한번 전달 부탁드립니다. 네.
음. 노하우. 일단 그런 가이드라인 같은 거는 이미 여기서 이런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을 해주셨고, 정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만져보고 제가 생각나는 느낌대로 제가 좀 감수성 있는 편이어서 그냥 딱 그런 좀 올릴 수 있게?
네네. 네. 네.
뭐라 해야 되지?
음,
그냥 만져보고 제가 딱 느낌이 드는 대로 좀 써 내려 나가는 것 같아요.
네네.
그게 딱 봤을 때 사람들도 괜찮다고 하고, 네, 딱히 노하우라기보다는 그냥 머릿속에서 아무렇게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머릿속에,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이 옷을 통해서 느꼈던 감정이나 어떤 이런 느낌들을 상세 코멘트에 좀 더 솔직하게 전달을 함으로써, 그러면은 대표님의 어떤 노하우 같은 거는 이제 상세 코멘트에서 좀 나오겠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네.
이하라 대표님은
저는 진짜 신기한 게 저는 오히려 또 반대로 저는 사진을 되게 많이 신경을 써서 고르는 편인데
사진에,
음,
왜냐면 제가 이렇게 막 CS 같은 걸 하다 보면 정말 정말 글을 안 읽으시더라고요.
<laughs> 맞아.
음,
아, 정말 <laughs> 그래서 그거에 대한 그 깨달음을 좀 얻고 나서는 아 정말 옷에 약간 그 뭐라고 하죠?
진짜 안 읽어요. 맞아.
그 질감이 잘 드러나는 사진을 꼭 넣고 뭐 그 예를 들면은 뭐 기장감이라든지 이런 거를 글보다는 최대한 사진에 표현될 수 있는 것들로.
음, 음.
사진으로 웬만하면 다 표현을 하자.
네, 그래서 사진이 조금 저는 좀 많은 편이에요.
아,
그래서 사진이 좀 많은 편이고 그냥 사진으로 휙휙 넘기더라도 좀 볼 수
아.
맞습니다.
있게끔 약간.
둘 다 정말 좋은 노하우인 것 같아요. 팁인 것 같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랏빛 향기님, 직원은 월 1000일 때부터 구해야 하나요? 사실 그 이제 마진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에 따라서 다르긴 할 텐데 월 1000은 누가 봐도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죠?
네,
네, 아,
월 1000으로는 절대
절대
불가능해요.
불가능합니다.
네.
절대 안 돼요.
예, 월 1000으로는 안 되고 최소 3000 이상은 돼야 좀 최소 아무리 못해도 3000, 4000 이상은 돼야 좀 얘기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음,
예. 꽃다운 일상님, 봄 상품은 이미 소싱하셨나요? 봄 상품은 소싱을 안 되죠. 지금 봄 상품이 안 나옵니다. 예, 봄 상품 소싱은 보통 2월 달부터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2월 달부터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랏빛 향기님. 그리고 초상권이나 지재권 연락이 왔는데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답변이 없으셔서 여기에 남깁니다. 이거는 실제로 두 분 다 경험을 해보셨던 얘기잖아요. 어떻게 좀 해결을 하셨어요?
그냥 바로 내리고 <laughs> 바로 내리고 저도 그런 거 좀 많이 찾아봤는데 너무 잘못을 이렇게 뭐 이렇게 굳이 인정하거나 죄송하다고 하지 말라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laughs> 예.
근데 그냥 정말로 몰랐어서 죄송하다고 <laughs> 하고 바로 내리고 이런 식으로 그냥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그 뒤로는 거의 없었어요.
음.
대표님도 똑같고.
제 자체 촬영 아니고.
네, 저 처음에 그러니까 신고 막 들어오기 전에 이제 딱 하나가 저희 쇼핑몰에서 촬영한 거고, 그냥 뭐 신고를 하시겠다 해서, 정말 저도 몰랐다. 너무너무 죄송하다. 바로 내리고, 전 바로 자체 촬영으로 바꿔서 올렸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바로 사과하고 내리고 몰랐다고 하고 하면은 사실 그렇게 큰 문제는 보통 없습니다.
음.
그래서 뭐 내용 증명을 보내고 이제 조금 더 나가면 내용 증명까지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상표가 아니고 이제 디자인권 같은 경우는 이게 되게 좀 법적으로 뭔가 소송을 걸기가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디자인권 저희가 한 시즌에도 내놓는 그 디자인 상품들이 50가지가 넘는데 그 모든 디자인에 대해서 다 이렇게 걸 수가 없거든요. 상식적으로. 보통 이제 아무리 굉장히 큰 대형 쇼핑몰이 아닌 이상에는 이게 사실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쉽게 소송을 걸 수 있는 상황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매출, 이제 해당하는 그 디자인이나 상품으로 매출이 그렇게 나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큰 문제는 보통은 안 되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만약에 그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바로 사과하고 몰랐다고 하고 그냥 내리시고 사과를 드리고 끝나면 보통은 별 문제가 없을 걸로, 예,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권윤경님, 저는 한국 자체 촬영한 듯한 아리송한 사진은 어이사에 알아봐 달라고 했었어요. 어이사에서 알아봐 주시고 한국 거라고 쓰지 말라고 하셨어요. 네. 보통 한국 사진은 사실 요즘에 VVIC 사진이 아무리 잘 나와도 티가 조금 나긴 해요.
어, 맞아요.
예, 티가 보통은 좀 납니다. 이게 보다 보면은 매일 매일 보다 보면은 좀 티가 나긴 하니까 이것도 뭐 팁이라면 팁일 수 있는데 좀 보시다 보면은 아마 티가 날 거예요. 한국 사진이, 예, 중국 사진이 아무리 이렇게 한국 사진처럼 찍었다 하더라도 진짜 한국에서 찍은 <laughs> 사진들은 좀 티가 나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리송하면은 뭐 어이사 고객센터에 물어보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어이사는 중개 플랫폼이라서 사실 정확한 답변을 드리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보다는 최대한 이제 본인 선에서 해결을 하시는 게 가장 확실할 겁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좀 이제 질문까지 맞춰봤고요. 예, 오늘은 뭐 이렇게 해서 2차 점검까지 한번 진행을 해봤어요. 저희 이번에 초보셀러 육성 프로젝트 이번 1기 해가지고 저희 송지우 대표님이랑 이하라 대표님 통해서 거의 이제 2개월이 다 돼가죠. 다 돼가고 이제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서 마지막 정기 점검은 끝났고 이제 다다음 주, 예, 다다음 주가 되겠죠. 다다음 주에 최종 매출 현황을 체크하면서 프로젝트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마무리할 거고요. 예, 다다음 주가 이제 마지막 방송이니까 그때까지, 예, 여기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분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이번 시즌에 최대한 시행착오를 많이 겪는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시기를 적극적으로 권장드릴게요. 네, 해서 오늘 라이브는 조금 일찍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